이관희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. 띄워놨고 몰트리
아, 예.
다시 삼성 뒤로 내줬고요. 차바위 너클.
아, 예. 이번에 안 들어갔어요.
그러나 직접 다시 잡는 과정에서 볼 뺏겼습니다. 이관희, 이관희 두 점, 박찬희 석점 너클. 자, 올 시즌 지금 박찬희도 석점이 이십 퍼센트 확률이에요.
아, 예. 네.
라틀리프 나왔고요. 문태영 공격 리바운드. 이어서 박찬희, 아 여기서 가로채기 이관희 석점 쏩니다. 너클 라틀리프
패스를 지금 주고 있거든요. 음. 그러니까 지금 찬스가 안 나는 거예요.
가로채기 이관희가 정영삼에게 뺏어냈습니다. 투 포인트. 라틀리프 스크린 하나 나올 때 이관희, 이동엽, 다시 이관희 석점.
네. 이관희 선수.